안녕하세요, 얼밤불밤입니다. 이번 영상은 일명 엘씨케이 잔혹사로 불리는 국제전에서 엘씨케이가 해외팀들에게 무너지는 순간들을 모아보았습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스카너를 그렇게 깔끔하게 끌었는데
꽂혔고요.
아!
죽었어요.
아카니 망했어요. 이걸 하필 제대로 물었네요.
아, 미드 원딜의 전사.
레벨 십칠 찍어놨고요.
큐베 또 흔들기 갑니다.
네, 그래서 예.
그럼 미드 막아야죠.
내려옵니다. 미드 빠르게 내려옵니다. 달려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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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여기까지 들어오나요?
아니 이게 무슨
그런데 그 이후로
아, 렘미!
아, 저기까지 들어오나요?
와, 진짜 렘미!
큐베 부탁해!
큐베가 뒤에 backdoor!
큐베 부탁해!
예.
자, 큐베가 어디까지 갈 수 있나요?
근데 이거 게임 게임이
돌아옵니다.
게임이 게임이 끝나요.
끝내니까
게임이 끝나요. 막으러 와야 돼요.
어떡해요?
자, 일단 미드가 밀렸습니다. 미드의 억제기가 제거됐습니다. 자, 크라운.
아, 게임이 끝나요. 한 방에.
아, 이거
이거 막아야 돼요.
부탁해!
막을 수 있나요? 큐베!
아, 이게
맞아요. 우리가 뭐 많은 거를
과하게 지금 제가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아까 나요.
네. 누가 못 오는 거거든요.
예.
자, 아, 피했고요. 일단은 잭트를 피했고요.
자,
맞은 다음에 룰러가 한번.
아니 이거 무르고시 무르고시
근데 딜이 좀.
네. 자, 고장 빠져, 고장 빠져. 예.
어, 아, 그런데 자, 아틸라가 세요.
맞아, 아, 맞아. 그래도 그래도
아틸라가 세요.
이 대 일, 아, 엠비자 도망가, 엠비자.
아틸라가 세요.
아, 제발. 이제 어디로 가는 겁니까? 자, 바이탈리티 어디 갑니까?
바이탈리티 죄송해요.
바이탈리티 어디 봐? 바이탈리티 정면.
사이온 궁극기 잘 흘려내면서 오히려 빨아들인 게 주요했죠.
들어가는 순간 베나가사가 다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 예. 타이트 타이밍 좋았고요.
더 샤이 쪽, 더 샤이 쪽, 더 샤이 쪽.
더 샤이를.
아,
근데 제키러브, 제키러브.
이런 식으로
아, 역시 제키러브에게. 아, 양현수 안쪽으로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이 다음 전 던졌죠. 제키러브를 못 잡네요. 아.
하려고 노력은 할 겁니다.
네.
괜찮으니까 결국 먹긴 먹을 텐데 어떤 전투 결과가 나오느냐가 네.
이제 나파에 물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가
자, 사이온가 빗나갔고요.
여기서 여기서 대처 잘하는 네.
시간 끌기, 시간 끌기.
어? 자, 그라가스가 죽었어요. 그라가스가 죽었는데요? 어? 아! 아! 아!
이게 블루가 아, 다
제발! 이게 십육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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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이 먹었어요. 십육에서 제가 봤어요.
아.
그라가스가 먼저 죽었고요. 십육에서 오른이 먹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제 눈을 믿을 수 없었어요.
결국 십육 위가 백육십 위가 씨나인이 먹었다는 거고요. 도망가다가 테론.
끝난 지 한참 됐죠.
예.
그럼 이거 한타라도 어떻게 이번에 한타 오 대 사 어떻게 오 대 사를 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예.
이쿠!
사이는 순간, 더 사이는 순간적으로 못 와요.
그래서 먼저
근데 저 카밀, 그, 그, 저, 리신 죽고.
유키를 녹이긴 했어요.
이 와중에
예, 일 대 일.
근데 드레이븐이 문제예요.
진짜 예.
타워 안쪽!
드레이븐. 저 제키러브가 문제예요.
그래도! 걔는 없을 때 그래도 이 정도면 달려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저 제키러브가 문제예요.
스톱 걸고 쫓아가자!
예.
저 제키러브가 제키러브가 문제예요.
제키러브! 제키러브! 와! 또 왕창 떨어졌고요.
제키러브 어떡하나요?
예!
저 제키러브.
또 더블 킬!
케넨이 없어요.
제키러브가 펑펑.
네.
케넨이 없어요.
예. 기다려라!
근데 이겼어요.
저 그만 죽여, 나도 죽이자. 더 오고 있습니다. 트리플 킬.
Triple kill.
아니 그리고 이거 왜 이렇게 빨리 끝내나요, 아이지?
이거 밀면 되나요? 이거 십육 분 때, 십육 분 되기 전에 이거는 역, 역대, 역대급인데요?
네, 이거는 아이지.
아니, 십육 분이 안 됩니다. 십오 분 오십 초.
와.
십오 분,
아이지!
네.
야, 빨리 끝내자. 기록이라도 세우자.
끝났습니다.
십오 분 오십오 초, 오십육 초.
제제.
제제.
그래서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예.
지투가 유리하긴 해도 대지도 없는 데다가 바론을 잘 잡는 조합이
자,
예.
아니라서 스노우볼 굴리기
이거,
이거
어렵다.
이거!
근데 에스케이티는 달라요.
십오 있어요.
에스케이티는
네.
자, 이거!
다르기 때문에 먹는 순간
빨리 왔고요. 칸도 왔어요.
자, 케넨이 적당히 마크하고!
어...
네. 자, 이건
어?
아 근데 이게 지금
아니면 아니
아, 근데 이게, 아,
클레드가 옆에 있어서 일단
먹으면 뒤집히는데,
어, 오천. 아, 이거 애매해.
클리드가 뛰어와요.
먹으면
예,
클리드가 뛰어와요.
뒤집히는데.
아 근데 이게 위치가 클리드가 클리드가 와요.
아, 예. 근데 이게, 아, 어,
클리드가 와요.
예.
일단 리셋은 아니에요.
클리드가 와도 어, 리셋은 아니고 근데 클리드를 붙잡고
리셋은 아니고, 리셋은 아니고, 어, 예. 그리고, 어,
자, 양코 쏘기 전에
아
아, 이거 들어가.
양코 쏘.
후나이가 또 아 이러면
아, 아, 예.
아, 자, 바로 죽었고 두 명 죽었습니다. 바론이 먹던 바론이 아니면 사람은 살아야죠.
예.
원더에게 도망가야 됩니다. 원더에게 도망가야 돼요.
아,
아, 베이건까지 한 번 더. 에이스.
에이스
서고 있을 때 머리 잡고 안 돼.
쏴라 해야죠. 아, 일단 빠지면서 쌍둥이로 퇴각하라.
야, 뒤로 다 빠지면 네.
예, 일단 아예 진영 갈렸어요.
자, 이퀄 꽂았는데 네, 아트 녹았고요.
근데 그래도 쌍둥이에서 다시 전선
아, 이거 성장 차이.
네. 아, 근데 뭐 사람이 사람이 아직은 두 명.
전선 유지하고 쏴라. 네,
자, 우물에서 빨리 한 잔만 마시고 아직까지 쌍둥이 타운 있습니다.
그렇죠. 빨리
쏴라!
이제 쌍둥이 타운 하나. 아, 달려들죠.
힘껏 당겨보는데, 쏴라!
네. 자, 우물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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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샷 쑥 잡고
좀, 네.
쏴라.
계속 집중 지르고 한 번 더.
이것이 섬멸하라.
네.
쏴라. 예, 다
네,
샷다운.
먹기야.
세 명 잡았습니다.
많이 잡았어요.
그럼 많이 잡았죠, 많이 잡았죠.
그렇죠. 쏴라.
자, 그리고.
예, 그냥 다 꿰뚫으면 됩니다. 저 우물에서 다요.
But I can't imagine why.